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호선생입니다. 오늘은 그 피타고라스의 정리 두 번째 시간인 피타고라스 정리의 성질이라는 것을 얘기할 거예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직각 삼각형 A, B, C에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직각 삼각형을 이렇게 주고, 자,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라고 해서 요 변의 길이를 A, 여기를 B, 그리고 여기를 C라고 이렇게 줬을 때 이제 직각삼각형 ABC에서 어떤 관계를 만족한다? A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제 지난 시간에 우리가 했던 무슨 얘기가 되는 거지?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쵸? 이제 오늘은 이걸 거꾸로 얘기해 볼 거야. 그러면 거꾸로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A제곱, 펜을 바꿀게요. 자, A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과 같으면 어떤 상황이 될까요? 지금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거니까 지금 이게 역의 과정으로 지금 이렇게 갔을 때를 물어본 거지. 그러면 이제 우리는 해석을 이렇게 한다라는 거야. 이 조건을 만족한다면 C를 빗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이다 라고 이렇게 거꾸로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 가시나요? 같은 얘기죠? 직각삼각형 ABC에서 다음과 같은 관계가 만족되면 반대로 만족되는 결과의 반대의 경우는 직각삼각형이겠지. 근데 중요한 것은 이제 이 부분이에요. C제곱. 그래서 C를 빗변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A제곱 더하기 C제곱이 B제곱과 같다면 이건 무슨 얘기가 되는 거야? B를 빗변으로 하는 직각 삼각형이다 라고 얘기하셔야 돼요. 그럼 B를 빗변으로 하니까 직각삼각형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여기가 B가 되는 거야. 그럼 요 점이 B가 될 것이고 A는 뭐 A나 C의 위치는 아무데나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A고 여기를 C, 이런 관계가 되는 거죠. 물론 A와 C의 위치는 바뀌어도 상관은 없겠죠. 근데 중요한 건 포인트는 뭐냐면 B가 빗변이다 라는 사실을 좀 잘 언급할 수 있으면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의 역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정리의 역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근데 뭐 요 표현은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우리가 반대로 이럴 때 삼각형이 직각이다, 어디가 빗변이다 라는 거야. 그럼 이제 여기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은 거지. 자, A의 자, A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과 같으면 직각삼각형이라는 거지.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하고 C제곱하고 이렇게 있을 때 여기서 이제 전제가 이렇게 봅시다. 변의 길이를 A, B, C, 그러니까 C가 가장 긴 변, 얘가 가장 긴 변, 직각삼각형에서 이걸 빗변이라고 하는 거죠. 가장 긴 변이라고 할 때 만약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더 크면 어떡할 거냐. 그 다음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있고 C제곱이 있는데 C제곱이 더 크면 어떻게 되냐 라는 상황을 우리가 한번 설명해 봅시다. 자, 이럴 때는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되는 것이고 여기가 A, B, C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이제 요것으로 우리가 옮겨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요것으로 옮겨서 자, 지금 이 상황을 봅시다. 이 상황은 어떻게 되지? 이 C라는 이 변의 길이가 더 작다는 거지. 같을 때가 직각이라고 하면 더 작으면 삼각형은 어떻게 만들어져야 되냐면 A하고 B의 길이가 같다라고 하면 자, 요렇게 A하고 B의 길이가 같은데 지금 여기가 직각이면 요 길이가 C가 돼야 되는 거죠. 그쵸? 근데 제곱이 더 크니까 얘는 삼각형이 지금 어떤 모양이 되는 거냐면 A하고 B가 더 이렇게 숙여서 이런 식으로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B가 되고 여기가 C가 되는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제 이게 무슨 얘기가 될까요? 예각 삼각형이 되는 겁니다. 예각 삼각형 이렇게 얘기할게요. 자, 예각 삼각형이다. 그러면 반대로 이렇게 얘기해 봅시다. A하고 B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 즉 이 C의 길이가 더 길어지면 어떻게 될까? A, B의 길이는 일정한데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A고 B면 지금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 여기가 C 이렇게 되니까 이럴 때는 우리가 이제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면 각 C가 둔각인 둔각 삼각형 이렇게 얘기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정리가 되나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과 같으면 직각 삼각형인데 같지 않으면 예각 삼각형이거나 둔각 삼각형이 될 수 있고, 이때 제일 긴 변 C제곱이 더 크면 둔각이 되는 거고 C제곱이 더 작으면 예각이 된다 라고 해서 설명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부터 우리는 이 첫 번째 이 사실을 토대로, 요 사실을 토대로 해서 이제 이렇게도 정리해 볼 수가 있는 거야. 어떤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줬어. 예를 들면 삼각형의 세 변을 줬습니다. 그게 3이고 4고 5야. 그러면 이때 가장 긴 변 5의 제곱이 나머지 두 녀석의 제곱의 합과 지금 같지요? 그러면 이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삼각형의 세 변이 만약에 3을 줬고 4를 줬고 8을 줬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것의 제곱이 9 더하기 16인데 제일 긴 변은 64니까 이게 크지요? 그러니까 얘는 둔각삼각형이다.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성립하지 않으면 뭐가 된다고? 직각삼각형이 아니다 라는 것을 이제 첫 번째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얘기로 가볼게요. 그래서 이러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서 이제 몇 가지 성질을 하는데 우리는 크게 세 가지 정도만 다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이런 얘기야. 자, 선생님 이제 예를 하나 들어볼게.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자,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자, 여기가 직각이에요. 자, 여기 요 길이가 A고 요 길이는 B, 그리고 요 길이는 C입니다. 자, 요 점의 좌표는 C입니다. 자, 이때 선생님이 이렇게 할 거야. AB 위에 아무데나 점을 하나 잡을 겁니다. D라고 잡을 거고요. AC 위에 아무데나 점을 잡을 거야. E라고 잡을 겁니다. 그래서 이때 이 선을 이렇게 연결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연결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을 할 겁니다. 그리고 요 선을, 이 빨간 선을 유심히 보세요. 이게 첫 번째 성질입니다. 자, 그럼 이때 무슨 얘기가 되냐면 이런 얘기가 돼요. 자, 선분 DE의 제곱은 제곱 더하기 선분 BC의 제곱은 선분 BE의 제곱 더하기 선분 CD의 제곱과 같다라는 게 이제 첫 번째 얘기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라고 하면 이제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을 해볼게. 자, 여기서 DE의 제곱이 뭘까요? DE의 제곱. 자, DE의 제곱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볼게요. 자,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하나 봅시다. 자, DE의 제곱과 같은 건 뭘까요? DE의 제곱과 같은 거는 AD의 제곱 더하기 AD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선생님 그냥 한꺼번에 AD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선분 AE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BC의 제곱을 한번 해봅시다. BC의 제곱. 자, BC의 제곱을 우리가 보려면 큰 삼각형을 보시면 돼요. 큰 삼각형. 자, 큰 삼각형을 보시면 이렇게 직각삼각형에서 큰 삼각형을 보시면, 자, 요 녀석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설명해 볼 수 있겠죠. AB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과 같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이 얘기야. 그러면 이제 또 선생님이 이렇게 해볼게. 자, BE의 제곱을 구해봅시다. BE의 제곱은 어떻게 구하냐면, 자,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BE의 제곱 요걸 구하는 거니까, 자, 요거의 제곱은 뭐다? AB의 제곱 더하기 AE의 제곱과 같죠. 그래서 얘를 AB의 제곱 더하기 AB의 제곱 더하기 AE의 제곱과 같다. 이렇게 쓸 거고, 자, CD의 제곱은 같은 방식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AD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AC의 제곱이 됩니다. 자, 이제 문제는 우리가 얘기하고자 하는 건 이런 겁니다. 자, DE의 제곱 더하기 BC의 제곱의 결과는 지금 요 네 개를 더한 것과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BE의 제곱 더하기 CD의 제곱은 요 네 개를 더한 것과 같아요. 그럼 결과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AB의 제곱, AB의 제곱 똑같이 있죠? AC의 제곱, AC의 제곱 똑같이 있고요. AD의 제곱, 그 다음 AE의 제곱 이렇게 있으니까 둘은 같다라는 것을 설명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정리하면 선생님 이렇게 얘기할 거야. 자, DE의 제곱 더하기 BC의 제곱은 BE의 제곱 더하기 CD의 제곱과 같다라는 게 이제 첫 번째 얘기입니다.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대각선이 직교하는 사각형일 때라는 얘기인데, 대각선이 직각일 때야. 그러니까 어떤 사각형이 있는데 <clears throat> 사각형을 이렇게 하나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놓고 이렇게 사각형이 하나 있다고 칩시다. 자, 이것을 우리가 그냥 사각형 A, B, C, D라고 해봅시다. 자, 이 사각형의 대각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이 대각선이 지금 수직인 경우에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수직인 경우, 요 점의 좌표를 O라고 합시다. 그럼 이때 여기서 또 얘기하는 것은 뭐냐라고 하면, 자, 요런 얘기입니다. 자, AB의 제곱 더하기 CD의 제곱은 BC의 제곱 더하기 AD의 제곱과 같다 라는 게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거예요. 한번 써볼게요. <clears throat> AB의 제곱 더하기 CD의 제곱은 뭐가 된다? BC의 제곱 더하기 AD의 제곱과 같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이제 또 똑같은 방식으로 AB의 제곱을 우리가 어떻게 설명할 거냐면, 자, AB의 제곱은 이렇게 직각삼각형에서 OA의 제곱에서 OB의 제곱을 더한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설명이 되는 거야. 선분 OA의 제곱 더하기 선분 OB의 제곱이 바로 AB의 제곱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CD의 제곱은 어떻게 설명할 거야? CD의 제곱은 요렇게 직각삼각형에서 보면 OC의 제곱 더하기 OD의 제곱과 같죠. 그래서 OC의 제곱 더하기 OC의 제곱 더하기 OD의 제곱과 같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O, A, B, C, D의 제곱이죠. 근데 같은 방식으로 이제 우리가 판단을 해보자고. 같은 방식으로 보면 자, BC의 제곱. 자, 요겁니다. 요 BC의 제곱은 뭐가 될까요? 5B, 5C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니까 또 이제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볼게요. 5B의 제곱 더하기 5C의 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 자, AD의 제곱은 어떻게 설명할까요? AD의 제곱. 자, 이렇게 직각삼각형이죠. 그러니까 같은 방식으로 쓰면 뭐가 될까요? 5A의 제곱 더하기 5D의 제곱과 같다. 이렇게 돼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좌변과 우변을 한번 비교해 봅시다. 좌변과 우변을. 그러면 5A의 제곱, 5A 제곱, 5B 제곱, 5B 제곱, 5C 제곱, 5C 제곱, 5D 제곱, 5D 제곱 똑같죠? 그래서 결론은 뭐다? 마주보는 것들의 제곱의 합은 서로 같다. 언제? 대각선이 직교할 때만. 알겠죠? 직교할 때만입니다. 구별하십시오. 첫 번째는 직각삼각형이 주어졌을 때의 얘기고, 그 다음은 대각선이 수직인 사각형일 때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러면 원하고는 어떤 관계가 있을 거냐라는 건데, 이제 첫 번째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자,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자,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자, 이제 이렇게 얘기할 거야. 이 한 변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여기다가 이렇게 그릴 겁니다. 자, 그리고 요 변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이렇게 그릴 거예요. 그리고 이때 요 변을 지름으로 하는 요 변, 요 변이죠. 요 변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이렇게 그릴 겁니다. 그랬을 때 이때 이 원의 넓이를 S1이라고 하고, 이때 이 원의 넓이를 S2라고 하고, 이 원의 넓이를 S3라고 할 겁니다. 그럼 이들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느냐라는 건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자, 요 변의 길이를 각각 A, B, C 이렇게 각각을 설명을 해볼게. 자, 그래서 요 변의 길이를, 자, 요 변의 길이를 A라고 할 거고, 요 변의 길이를 B라고 할 거고, 요 변의 길이를 C라고 하면, 여기가 직각인 삼각형이니까 우린 기본적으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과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자, 근데 이제 S1의 넓이를 한번 구해봅시다. 자, S1의 넓이를 한번 구해볼 거예요. 이 S1의 넓이 노란색인데 잘 보이시나요? 자, S1의 넓이는 반원의 넓이니까 어떻게 될까요? 파이 R제곱 곱하기 360도분의 180이죠. 그러니까 2분의 1을 곱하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지금 지름이 A니까 반지름은 얼마가 될까요? 2분의 A가 돼서 파이 R제곱 2분의 A의 제곱 곱하기 2분의 1 하면 이게 바로 S1의 값입니다. 자, 이 값을 정리해보면 8분의 뭐가 될까요? A의 제곱 파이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 자, 같은 방식으로 하면 S2는 뭐가 되냐면 파이 반지름이 2분의 B죠. 이거의 제곱 곱하기 반원이니까 2분의 1을 하겠죠. 그럼 이 값은 8분의 A, B제곱이죠. B제곱. 8분의 B제곱 파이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같은 방식으로 하면 S3는 뭐가 될까요? 파이의 2분의 C의 제곱 더하기 곱하기 2분의 1이죠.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하니까 이 값은 8분의 C의 제곱 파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때 어떤 관계를 만족할 수 있냐면 이 둘을 더하잖아. 이 둘을 더하면 요 값하고 같습니다. 왜냐하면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자, 더해볼게요. 둘을 더하면 8분의 A의 제곱 파이 더하기 8분의 B제곱의 파이는 8분의 C의 제곱의 파이 이렇게 설명할 수 있고, 이걸 합치면 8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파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값이 지금 8분의 C제곱의 파이와 같냐 이렇게 얘기했는데, 우리는 뭘 알 수 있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과 같으니까 같죠. 그러면 결론은, 여기서의 결론은 뭘까요? 이 원의 넓이 S1에서 S2의 넓이를 더하면 S3와 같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 갔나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거는 뭐냐면 히포크라테스의 원이라는 게 있어. 근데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지금 첫 번째 그림에서 요 S3의 요 반원 있죠? 요 반원을 이렇게 위로 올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설명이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자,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가 직각이에요. 똑같아요. 자, 얘를 한 변, 얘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그릴 거고, 자, 그렸죠? 그 다음에 얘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이렇게 그릴 겁니다. 자, 그리고 얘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그릴 건데, 그 반원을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반대로 요 위에다 그릴 거예요. 그러면 꼭 여길 지나겠죠. 왜냐하면 직각삼각형의 내심은 빗변의 중심에 있으니까. 이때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자, 이 부분의 넓이가 얼마일까요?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 부분의 넓이가 얼마일까요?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할 때 선생님은 어떻게 할 거냐면 하나씩 그림을 뜯어 볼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이 그림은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반원이 하나 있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도 반원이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직각삼각형 하나 있죠. 그러면 이제 이걸 우리가 분리해서 각각을 보면 이렇게 반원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반대쪽에 이렇게 반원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직각삼각형 하나 있죠.
자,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에서 뭐 한 거야? 이 전체 넓이, 이 또 이 반원의 넓이, 요 반원이죠. 요 반원의 넓이를 빼시면 됩니다. 자, 이 반원의 넓이를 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옆에를 봐봐. 우리가 요 원의 넓이를 얘처럼, 이 옆에 있는 얘처럼 S1이라고 하고 얘를 S2라고 하면 요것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은 얘는 S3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첫 번째 사실 S1 더하기 S2는 S3와 같으니까 이것을 계산하면 뭐만 남어? 직각삼각형만 남습니다. 이해 가나요? 왜냐면 S1 더하기 S2는 S3와 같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요 부분의 넓이는, 자, 요 부분의 넓이는 지금 요 부분의 넓이는 뭐와 같다라는 것을 기억하자라는 겁니까? 어느 부분? 요 직각삼각형의 넓이와 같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뭐랑 같다고요? 요 직각삼각형의 넓이, 직각삼각형의 넓이와 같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그 피타고라스의 정리의 성질을 해서 정리의 역이라고 해서 반대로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성립한다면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다. 성립하지 않으면 예각이나 둔각이다 라는 얘기를 했고요. 첫 번째 얘기를 했고, 두 번째는 이제 공식이지요. 직각삼각형에서 주어진 이 공식, 그 다음에 대각선이 수직인 사각형에서의 공식 좀 잘 기억하셔야 되고요. 이럴 때의 특징을 좀 반원을 이용한 특징들을 좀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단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